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일 년도 하반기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입사하여 현재 재직 중이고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 졸업한 일삼학번 김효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어떤 곳이고 어떤 업무를 담당하시나요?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보건복지부 소속 산하 준정부기관으로서 국민의 뭐 질병, 부상에 대한 예방, 진단, 치료, 재활, 그리고 질병, 부상 및 건강 증진에 대하여 보험급여를 실시하는 곳이고요. 어, 쉽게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병원이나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 가능한데 그 진료비 내역을 보시면은 공단 부담금 제외하고 본인 부담금을 내시는데 거기서 말하는 공단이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그러면 건강보험공단으로 입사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어, 처음에는 뭐 무조건 건강보험공단만 노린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졸업하고 타 기업의 공공기관에 인턴을 했는데 그때 이제 공공기관의 조직 문화도 너무 좋다고 느꼈고 무엇보다 이제 사람들이 수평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보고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또한 공공기관에 입사하기 위해 노력했고, 어, 공공기관 특성 중에 이제 남에게 조금 공익성을 띌 수 있는 건강보험공단에 저와 가치관이 맞다고 판단하였고 그렇게 이제 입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사내 문화 그리고 급여, 업무 난이도 등의 전반적인 만족도는 어떻게 되시는지.
네. 음, 우선은 제 기준으로는 전반적인 만족도는 어, 되게 높다고 생각됩니다. 우선은 사내문화 같은 경우는 타 기관에 비해서 여성 직원분들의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 또한 수평적인 분위기를 형성되었고 그 분위기로 인해서 이제 조직, 이렇게 업무 효율성 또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사내 문화는 무척 좋은 편입니다.
음, 그럼 공, 추가적으로 공기업은 이제 사기업보다 워라밸이 좋다고 하는데 퇴근 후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는지.
네. 어, 저희가 뭐 흔히 말하는 워라밸이 좋다 하면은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 이게 딱 이제 워라밸 형성하는 기본 베이스인데 저희 공단 기준으로는 여섯 시 퇴근은 꼭 지켜지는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퇴근하고 차를 타고 집에 가도 여섯 시 이십 분이면 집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개발 시간이 많은 건 사실이고요. 어, 저는 뭐 운동은 꾸준히 한 시간씩 하려고 노력 중이고 그 외에 이제 회식을 하거나 술을 먹으면서 친구들과 예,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남들과 다를 거 없이 이제 뭐 넷플릭스 보고 영화 보고 예, 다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억에 남는 자소서 항목 및 면접 질문과 자신의 장점을 어떻게 어필하셔서 들어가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기억에 남는 자소서 질문은 사회생활 또는 학교생활 중에 본인이 응대한 어, 사람 중에 가장 어려웠던 경험이 있는지에 대한 자소서 질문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자소서 문항을 보고 여기 건강보험공단에 가장 부합한 취지의 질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업무 특성상 이제 민원인들을 많이 상대하기 때문에 저 또한 이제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고객들을 만난 경험을 어필을 했고요. 그리고 면접 질문에서는 어, 자신의 강점으로 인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아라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때 저는 음, 마찬가지로 앞서 말했듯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통 능력이 중요하다는 것을 어필했고, 인턴 활동 시에는 사회적 소외 계층을 다뤄봤고, 그리고 아르바이트 할 때는 뭐 대형 마트에서 다양한 고객들을 만나본 경험, 나아가 저는 이 년 동안 만학도 어르신들 대상으로 교육봉사를 한 경험을 토대로 노인 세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소통 능력을 강조하여 면접관님에게 어, 큰 어, 강점을 예, 발휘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laughs> 학점, 대외활동, 자격증, 인간관계 등 대학생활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제 생각에는 학점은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흔히 말하면 뭐 공기업 준비하면 학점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학점은 말 그대로 학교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공 수업을 듣고 학점을 꾸준히 어, 상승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어, 이런 부차적인 걸 떠나서 저는 아무래도 대외 활동을 통해서 인간관계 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사회를 나와보면 아시겠지만 대학생만큼 다양한 사람 만날 수 있는 경험도 흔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학생활을 하면서 뭐 교내 활동뿐만 아니라 대외 활동을 통해서 타 대학 학생들도 만나보고 그 학생들이 어떻게 뭐 경험을 하고 활동하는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꼭 한 가지씩은 어, 배우는 점이 있다고 생각하여 저는 대외 활동, 인간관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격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제가 좀 대학생활 중에 아쉬운 점이 딱 한 가지가 있다면 자격증 한 개도 없이 무작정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졸업할 때 당시에 저는 자격증 했을 때 군대에서 땄던 운전 대형 면허, 자동차 대형 면허 일 종 그거 딱 한 개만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인턴을 운 좋게 이제 합격을 해서 자격증을 이제 흔히 말하는 컴한토라고 하죠.
어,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그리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일 급, 그리고 토익 이렇게 갖고 있고요. 그리고 부차적으로 전산회계 일 급, 전산세무 이 급까지 자격증을 갖고 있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대학교 때 방학 때 시간이 많으시잖아요. 뭐 여름 방학이나 겨울 방학 때 자격증 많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한 가지씩만 따도 여러분들 졸업하고는 큰 그게 자산이 되고 시간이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격증도 중요합니다. 물론.
다른 자격증은 굳이라면.
이게 그러니까 어느 진로로 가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공기업 같은 경우는 일단 앞서 말씀드렸듯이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한국사 일 급, 그리고 좀 예, 요거 두 가지는 기본이라고 생각하고요. 더 나아가서 뭐 회계 관련 자격증, 재경관리사라든지 뭐 전산회계, 전산세무까지 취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약에 타임머신을 타고 대학생 삼 학년으로 돌아간다면 어떻게 시간을 보낼 것인지.
네. 삼 학년이요? 네. 음, 만약에 제가 어, 대학생활로 돌아간다면 저는 어, 대학생활에 그래도 좀 많은 경험을 해봤다고 생각하는데 못 해본 게 딱 한 게 있는데 해외여행을 못 가봤습니다. 뭐 그래서 남들 다 가는 해외여행을 다시 이제 대학교 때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해외 일 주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동아시아라든지 아니면 나아가서 유럽 좀 몇 박 며칠로 좀 가고 싶은 게 약간 소박한 꿈입니다.
그러면 공부에 집중하기보다는 해외여행을 가라. 이건가요?
이거 또 이런 말씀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대학교 때 제 생각은 그런데 사 학년 때까지는 공부는 학점이랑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격증 위주로 공부하시되 이제 졸업하기 전에 사 학년 이 학기 때부터는 공기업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엔씨에스 전공 요렇게 준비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일찍부터 준비하면은 사람이 지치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일, 이, 삼 학년 때는 다양한 활동 그리고 사람들 많이 만나는 게 큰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대학교를 졸업하고 엔씨에스 자격증 등 모든 걸 준비한 기간이 얼마 정도 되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 년 이월에 졸업을 하고 이제 사월에 타 공공기관에서 오 개월 인턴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 개월 인턴 수료하고 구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취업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구월부터 이제 일 년 동안 엔씨에스 그리고 전공 공부를 중점으로 했고요. 맨날 독서실에서 저 한 시에 독서실에 딱 출근 도장 찍고 자정에 퇴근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저는 뭐 아침잠이 많은 성격이기 때문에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뭐 취업할 때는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남들보다 많이 해야 된다. 그것도 맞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잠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한 시부터 출근해서 열두 시까지 진짜 울면서 일 년 동안 공부를 한 것 같습니다.
국민건강보험에 오고 싶다면 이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혹시?
음, 저는 어, 일회성 대외 활동보다는 꾸준히 장기간으로 할 수 있는 대외 활동 혹은 뭐 교내 활동을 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례로 저의 저를 예를 들면 저는 대학교 다닐 동안에 이 년 동안 어, 만학도 어르신들 대상으로 교육봉사를 진행했거든요. 아침마다 아홉 시에 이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뭐 국어, 영어, 수학 다양한 과목을 가르쳤는데 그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이 년 동안 꾸준히 활동한 경험이 자소서 서류에서도 그렇고 면접관들에게 큰 인상을 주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뭐 제가 했던 봉사활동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기간을 오래 할 수 있는 활동을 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에서 도움이 되었던 활동이나 강의가 있다면?
음, 강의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한 개도 빼 빠짐없이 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또 취업 준비하다 보면 알겠는데 경제금융에서 배우는 과목은 경제를 중점적으로 배우는데 이제 전공 통합을 공부하다 보면은 경영, 경제, 행정 뭐 다양한 과목을 공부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게 경제 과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영재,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를 졸업했기 때문에 경제 과목은 진짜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하고요. 활동은 저는 교내 활동을 프리뷰라는 학술사업단을 진행했기 때문에 학술사업단에서 어, 삼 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학습적인 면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간관계도 쌓을 수 있었고 어, 나아가 교수님도 이제 좋으신 교수님들과 함께 추억과 경험을 쌓으면서 아무래도 저에게 있어서는 어, 사업단 활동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